안녕하세요. 아 곱창 한판 구웠습니다. 10분이 이게요, 10분이. 이게 뭐 곱창 식빵 한2분은될 거예요. 근데 아직 두, <laughs> 한, 많이 남았어야지. 저 한번 살짝 데쳐야 돼요. 그 마지막 레시피를 이제 제가 깜빡했네요. 이걸 구울 때 아, 액젓 피치소스, 그그 살짝, 한반 숟가락 정도 넣으셔 돼요 음, 딱이에요, 딱. 음, 음 맛있어요. 한잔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먹다 남은 거예요. 점심때, 소울 구고 소개하고 와 두우요 아차지 자시죠시원 그, 곱창 특유의 구수한가 감칠맛. 그리고, 쫄깃함. 아, 맛있어요. 어, 쌈장도 있는데. 음. 당일 도축한 소를 이렇게 손질해가지고 아, 반 정도 냉동시킨 거예요 그래갖고 음 맛있어 우리가 흔히 먹던 그 곱창 맛입니다 음, 괜찮아요 네, 예. 숙성이 좀 절대가지고 조금 진해요. 네, 그거 여덟, 아홉, 여덟, 여덟. 아, 아홉. 아홉 시간까지 숙성이 안 되네. 그 내일쯤에 내일 아침에 양이 많으니까 뜨거운 물에 데쳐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한번 먹을 게 포장해갖고. 냉동시켜 봅니다. 그갖고 먹고 싶을 때닭국때 여러분 매젓한 숟가락 넣으세요. 까냐리 있죠? 그러면요 더 맛있어. 음, 어우 진짜 맛있어요. 쉬는 날이에요. 구정 때까지 일하고 월하 원래 화요일 날에 우리 정기 휴일입니다. 구정 때 많이 바빴어요. 하고 일요일까지 일하고 어제 오늘 이틀 쉬고 있는데 어제는 이제 테타 마일랜드 갔다 오고 오늘은 나갔다 왔더니 아들이 없네요. 아우 맛있어요, 여러분. 초킨 마켓 왜 지치면 나와요, 초킨 마켓. 말레이시아 전통 시장인데 거기는 이제 피그 다음에 소, 치킨, 염소까지쫙 팔아요. 그 야채, 과일 되게 커요. 여러분. 일찍 가셔야 돼. 한7시8시 전까지 가셔야지 이 곱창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후레시라고. 자, 같이 한잔 하시죠. 첩! 솔직히, 한국 곱창집, 한국에 있는 곱창집을 가도 1인분에 뭐 2만 원 2만 5천원 하잖아요? 근데 이 곱창은 많이 안 줘. 뭐, 간이나 염통, 뭐 이런 거에 부속 많이 주죠? 이 곱창은 1인분, 1인분이 한요 정도 되나요? 초벌하니까, 쪼그라들어 그래갖고, 곱창을 시켜먹어거요 근데 뭐 15,000원에 10인분이 나옵니다 10인분 그리고 지방도 뭐 알뜰하게 잘라낸다고 하는데 그 대충 잘라내도 이렇게 비주얼이 나와요 지방이 한 400g정도 빠진것 같아요 지방 자르는 게 일이야 뭐 밀가루나 소금 같은 거안 써도 돼요 내장이 원래 깨끗해요 동물 왕국 보세요 여러분 딱 사냥해갖고 내장부터 파 먹잖아요 음, 그 전날 도축한 거니까 얼마후레쉬하겠까요 보양식이지만다다 끓어요. 음. 음. 말려야 곱창 맛있습니다, 여러분. 어 진짜. 한국같이, 우리 곱창 치고를 해도, 한국인들 상대만 해야 되잖아요. 이것도 생물이니까. 그게 부지런해야 돼요. 이틀 못넘입니다3일못넘길 거야 3일 냉동해 갖고 하면 되나는. 근데 진짜 어. 이 곱창에 그 내추럴 구수함이 있잖아요, 여러분. 음. 다른 거못 따라와요, 진짜 저도, 내장류를 좋아해가지고, 뭐, 생선에, 생선 내장, 돼지 내장, 소 내장을 다 취급해 봤거든요? 근데, 당연히 1등은 소곱창입니다 진짜. 아우 괜찮아요. 자, 같이 한잔하시고, 20, 2023년도에는, 다들 건승하십시오 여러분 스아 좋다 그리고 여러분 이 나이를 먹을수록 이 고독을 즐길 줄 알아야 돼또 외국생활이 좀 고독해요 여러분 근데 이제는 뭐 나가갖고 누구 만나고 하는 것도 절대 힘들어요 솔직히 내가 먹고 싶을 때를 먹고 찍고 싶을 때 찍는 거니까 혼자 있으니까 생각도 많아지고 생각할 게 많아 할 것도 많고 의외로 바빠요 집안이래야죠 가게에래야죠 유튜브에래야죠 저희 아들도 바빠요 뭐 엄마 보고싶다 이런거 없어요 뭐 이제 열일곱인데 열여덟인가 흥 나요 열여덟이네요 음. 이건 어제 우리 그 아템 브라더 숭가요 리만가 왜.. 싸준 그.. 새우 음 같이 먹으 맛있네 음 어우 진짜 우리 교민 중에 곱창 먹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이거 유튜브를 제가 많이 검색을 해봤어요. 근데, 자, 예를 들어, 남자 머리 깎기 딱 주면, 영상이 쫙 뜨죠? 뭐, 여자 커트하기, 레이어를 자르기 하면 쫙 뜨죠? 그래서 골라볼 줄 알아야 돼. 소급장 손질하기, 말리티비서 결정하겠습니다. 결론 짓겠습니다. 가서 후레시한 거사 오세요. 얼음물에 담가 놓으세요. 지방 자르세요. 소주, 매실청, 뭐였죠? 아, 바이넥으 끝. 구울 때, 후추. 후추 당연히 좀 쳐야 돼요. 그죠 후추, 아다리 액젓, 한 숟가락. 이게 불불불 끓어요. 국물이 나오거든. 그래서 장치면서 초보를 해서 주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를 이제 뭐흐르는 수도꼭지에 대고 이 곱을 씻어내라는 영상도 봤어요. 그래, 해봤지 저도. 껍데기를 뺏겨라. 해봤습니다. 음, 곱이 생긴데 안 생겨요. 곱창 하나 몰라 이틀 기다립니까? 여러분? 6시에 7시에. 제가 아침에 해 놓고 출근할 때 와서 저녁에 먹어요. 곱을 안 빼도 되더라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껍데기를 뺏긴니다 뺏겨봤습니다. 전다 해봅니다. 껍데기를 뺏겼더니 이 쫄깃한 맛이 없어요. 쫄깃한 맛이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곱창이 쫄깃쫄깃한 맛이 좋아요. 근데 이게 껍데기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얇은 맛? 제가 곱창 사다 버린 것도 많아요. 음, 근데 이제는 딱 잡혔습니다. 그리고 그것도 곱창 파는 집들이 있는데 한국에서 다 받아다 쓰는 거예요. 막창, 특양, 소막창, 뭐, 돼지막창, 이런 거 있죠. 에어로, 비행기로 받아 쓰는까 그래서 비싼 거예요, 여러 이걸 팔아볼까, 진짜. <laughs> 아니, 식당은 하지 말고, 여러분. 부지막이 한 300g씩. 어? 300g이면 한두 분이서 시킨 거든요 아유, 미용이야, 열심히 해야 돼. 이런 생각은 안 돼. 집사람도 없는데, 그죠 머리 하나 커트하기도 낫습니다. 제가 기술이 없거나, 미용 기술이. 그랬으면은, 진짜 이런 걸 했을 것 같아. 요 식당이나. FMB 비즈니스가, 우리나라가 인건비나 제로비가 싸니까, 승산이 좀 있다고 생각했어요. 저는. 근데, 음, 송충이가 설립을 모아야 돼. 결론 을 내렸습니다. 이제 레시피 다 오픈했죠, 여러분. 우리 여러분들도 한번 한번 제 영상 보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. 기대 이상으로 맛있고요. 저는 솔직한 말로 제 레시피가 제가 이제 이런 내장을 좋아하니까 한국에서도 가면 얼마나 자주 사 먹겠습니까? 네. 내가 직접 손질해서니까 깔끔하고요. 몰라요. 액젓을 한 숟가락 넣어갖고 그런지 더 맛있어 진짜. 이거 여러분 진짜 끝납니다 끝나. 제가 이제 몇분 정도 이렇게 대접을 해봤거든요. 뭐 공짜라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다고 또 요청을 하시는데 제가 한가는 사람이 아니에요. 저는 제가 하고 싶을 때 해요. 제가 하고 싶을 거 하고 그게 제가 그래도 지금까지 열심히 살은 결론인 것 같아요. 주변에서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솔직한 말로. 화장실 갈때 틀리고 나올 때 틀린 새끼들이 있어요. 필요할 때는 와서 막 이래요. 형님, 형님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 도, 도와주고 자리 잡잖아요. 아, 쓰레기 같은 것들 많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란 건 여러분 제가 술 한잔 먹고 얘기하는 거예요. 배신하는 존재예요, 배신하는 존재. 그렇다고 면 여러분, 남아 이런 중청금이라고 아니, 남아, 사나이가 가는데, 똥개가 짓는다고 일일이, 에? 상대할 수 없잖아요. 그렇죠. 제길 가는 거예요. 앞에 앉혀놓고 얘기하면 제 소리 못합니다. 왜? 도움 받았기 때문에. 제가 뭐지지한데 피해준 게 뭐가 있어요? 제가 나중에 한번다 오픈할 날이 있을 겁니다. 그래야 제가, 아, 좀 상처도 받고, 이거, 아니, 뭐, 구독 눌러주고 하는 게, 뭐 지들이 뭐돈들었어 솔직한 말로 말레이시아 오고 싶었으니까는 어 그래 눌렀던 거 아닙니까? 또 그걸 또 취소를 해아 못대는 새끼들이 아무렇지 않습니다. 근데 저는 여러분 제가 저 인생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그냥 전쟁. 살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. 아, 제가 여기 곱창 사는 거를 오픈하고 술 한잔 먹는데, 뭐, 남들한테 피해 끼친 거 있습니까? 안그러셨몰요 뭐, 제가 여기 이래 소개해 주면 됐지. 뭐, 저한테 돈 이론 한장준적 있습니까? 꽤 물어보고 싶어. 제가 뭐, 비자 에이전트입니까 아니잖아요. 그죠? 렇 <laughs> 착각들을 해, 착각들을. 전 여러분, 말레이시아 학고방 유튜버고요. 중년 아재고요. 그냥 제 인생 사는 놈이에요. 뭐, 그래, 잘 나지도, 대단하지도 않고. 그냥, 살고. 마늘 없어하고 좀 그렇지만 그래도 으쌰으쌰하고 삽니다 여러분. 제가 뭐 성직자길 바랍니까 제가 스님이길 바래요. 아 저도 사람입니다 사람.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좀공익인가 마인드로 살고 싶은데, 아, 사람들한테 많이 치어가지고 싫더라고요, 이제는. 그래갖고 그냥 영상으로만 제 이제 얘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하지 않습니다, 저는. 근데 옛날에 진짜 참제 옆에 항상 힘이 되어줬고 친했던 우리 형님들이 많이 생각나네. 구정 명절 밑에서 또 어머니도 많이 보고 싶고, 우리 마누라도 보고 싶고, 그런, 그럽, 그럽니다요. 네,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고요. 여러분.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아이고. 어,